오늘은 제가 주술회전 세계관에서 이타도리가 되어, 정확히는 이타도리 스쿠나가 되어 최강의 주저사 고조 사토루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템으로는 스쿠나의 손가락 한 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옆에 있는 건축물이 있어 한번 가보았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니 주저사 한 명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 흑섬이 터졌습니다. 그렇게 밤이 되었고 저는 주령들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되면 주령들이 많이 나오기에 밤에 많은 주령들을 잡으며 등급을 올렸습니다. 확실히 주령들이 많네요. 그렇게 천천히 주령들을 잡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2급 주령과 대치하였습니다. 저는 아직 2급 주령을 겨우 상대할 수 있는 정도여서 열심히 싸웠습니다. 확실히 2급 주령은 상대하기 힘듭니다. 그렇게 2급 주령을 잡고 다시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확실히 주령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렇게 주령들을 잡다 보니 아침이 되었고, 아침에도 주령이 있기에 저는 열심히 주령들을 잡았습니다. 강해지기 위해서요. 엥? 트로? 그렇게 광란의 운전이 끝난 후 저는 하카리를 만나 싸웠습니다. 아직 저가 싸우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대. 그래서 저는 그를 꺼냈습니다. 저주의 왕 스쿠나.
저는 영역전개를 사용했지만 하카리의 자술박도로 인해 저는 영역전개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카리의 영역 안에서 싸우다 하카리는 잭팟이 터지며 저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최대한 버티기 위해 영역전개를 사용하며 버티다 하카리의 영역전개로 강제로 또 저의 영역이 꺼집니다. 그리고 영역 안에서 싸우며 파해법을 찾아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또 하카리의 잭팟이 터지며 저는 파해법을 찾아냈어요. 바로 저는 영역전개를 사용하지 않고 하카리가 영역전개를 사용하면 바로 그때 저는 저의 술식만으로 하카리의 영역 안에서 잭팟이 터지기 전에 잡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카리와 싸우며 버티면서 하카리가 영역전개를 쓰며 저는 무자비하게 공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하카리는 잭팟이 터지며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 영역전개를 펼쳤을 때 저는 아까보다 더 빠르게 술식과 평타를 섞었으며 하카리를 압박해 결국 하카리는 해를 맞고 사망합니다. 그렇게 저는 이 싸움에서 반전술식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밤이 될 때까지 돌아다니다 이번엔 판다가 저를 공격해 어쩔 수 없이 판다와 싸웁니다. 스쿠나가 없는 저는 아직 너무나도 약하기 때문에 열심히 싸우다 흑섬이 두 번이나 터집니다. 그렇게 판다를 잡으며 저는 더 많은 주령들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후시구로 메구미가 마으라를 소환하며 저는 마으라와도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이타도리 상태에서 잡아보려 했지만 너무 버거웠기에 다시 한번 스쿠나를 불러냅니다.
마하라는 시간을 끌면 제가 더 불리해지기 때문에 바로 영역전개를 사용하며
領域展開。
복마호주자의 참격을 맞으면서 저에게 다가오는 마하라를 카미노 푸가를 날리면서 마하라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주령들을 잡으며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이타도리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강해졌기 때문에 다른 상대들을 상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번엔 2연속 흑섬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강해지며 저는 스쿠나의 손가락을 모으러 다녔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밤이 되었고 이번엔 다곤을 만났어요. 이번에도 스쿠나 상태에서 다곤을 상대합니다. 다곤과 저의 영역이 펼쳐지며
領域展開。領域展開。
다곤의 영역이 부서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구운 문어로 만들어졌어요. 그렇게 손가락을 다 모으며 엄청 강해진 스쿠나의 술식들. 저는 중간 보스인 마이토와 싸웠습니다. 이타도리 상태에서 마이토와 치열하게 싸우다 마이토가 저에게 흑섬을 날립니다. 위기의 상황.
하지만 저는 계속 싸우며 그때 저한테도 흑섬이 터지며 마이토의 모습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가 더 유리하기에 마이토를 압박하며 결국 마이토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스인 최강의 주저사 고조 사토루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고조 사토루는 무한이 있기에 제 기술이 닿지 않으므로 바로 영역전개를 사용합니다. 고조와 영역 안에서 치열하게 싸우다 고조의 영역이 부서지며 고조는 참격을 받기 시작합니다. 저는 그때 마우라랑 똑같은 방식인 카미노 푸가를 날리며 고조 사토루를 잡아냅니다. 그렇게 이번 이타도리 스쿠나로 무사히 생존을 마칩니다. 전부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니가이시마스!